안녕하세요. 모터리언 김송은입니다.
안녕하세요, 박기돈입니다. 네, 송은 기자를 트레이닝을 열심히 시키고 있는데요. 오늘은 급가속을 송은 기자가 한번 도전해 보는 것으로, 사실 이제 그 일반적으로 운전하실 때 그렇게 급가속 정지해서 막 바로 가속하시는 일은 사실 거의 없죠.
우와! 그렇죠.
근데 자동차 리뷰를 하면서 차의 성능을 이야기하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정지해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데 몇 초가 걸리느냐, 그 얘기를 워낙 많이 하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 많이 다양한 것들을 타봤지만 송은 기자는 사실 아마 제대로 밟아본 적이 별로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마침 아주 강력한, 아주 강력한 제로백이 무려 5.2초. 와, 5.2초. 저는 그 5.2초가 어느 정도인지 대충 감이 오거든요. 근데 이제 송은 기자는 한 번도 감이 안 오니까 5.2초를 한번 경험해 보는 것으로.
감이 안 옵니다.
그래서 송은 기자의 5.2초 급가속 도전, 네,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E400이거든요. 이게 6기통 3.0 트윈터보의 333마력. 와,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제로백이 무려 5.2초. 사실 5초대면 웬만큼 스포츠카들도 5초대 걸리는 차들이 많은데 5점 후반도 아니고 2초. 와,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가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핸들을 똑바로 잡고, 그죠?
네.
정면으로 일단 똑바로 가야 되는 거야.
네.
저희는 지금 교통이 거의 없는 한적한 도로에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안전하게 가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출력이 높은 차들은 급가속을 하게 되면 휠 스핀이라는 게 일어나요.
네. 네.
그러니까 뭐냐면, 그렇죠.
헛도는 거예요?
힘이 너무 세니까 차는 아직 못 나가고 바퀴만 돌아버리는 거지.
네.
그럴 경우에 이런 차들은 그 전자식으로 그 traction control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엔진의 힘을 그 바퀴에 적당한 양만 전달해주는, 그러니까 엑셀을 많이 밟았지만 힘을 다 안 내고 어느 정도 줄여서 수용할 수 있는 만큼만 내주는 기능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traction control이 있어서 앞에 좀 드드드득 하면서 출발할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이 차는 마침 또 사륜 구동이다 보니까 사륜 구동은 고성능 차들은 오히려 가속하기 훨씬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런 면에서 좀 유리할 거라고 보여지고, 그래서 좀 드드드득 하더라도 엑셀 떼지 말고 그냥 그대로 끝까지 계속 밟고 있으면 됩니다.
네. 꾹.
정면 잘 보시고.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스포츠 모드에 두고 하나 둘 셋 하면 브레이크에서 엑셀로 가면서 끝까지 한 번에 확 밟아야 돼요. 그리고 정면 잘 보고, 자, 하나 둘 셋.
네네. 네. 우와!
오 <laughs> 오, 오, 100!
<laughs> 어!
<laughs> 이렇게 급하게 안 밟아도 돼. 일단 쭉 가세요.
이렇게 되게 눈 깜짝할 사이에 100이 됐는데요?
<laughs> 5.2초, 5.2초가 진짜 빠르죠?
네? 네.
네, 맞아요. 이게. 자, 다시 컴포트 모드로 옮기고 한 번 더.
재밌다. 한 번 더 하면 안 돼요? <laughs>
오케이, 한 번 더 해보세요. 자, 5.2초면 정말 빠르거든요. 근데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그 launch control이 없다 보니까 처음에 출발할 때 엑셀을 밟았는데 안 나가고 있는 텀이 살짝 있잖아요.
네.
그 부분이 약간 좀 더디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그 잠깐을 지나고 힘이 쫙 받기 시작하니까 쭉 이렇게 나간 느낌이, 야, 5.2초 이거 5.2초 경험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야, 오늘 좋은 경험, 좋은, 예.
네. 네. 완전, 예, 예, 예. 와, 이런가 보나. 근데 눈 깜짝할 사이에 100km.
자, 다시 한 번 더 도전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laughs>
<laughs> 브레이크 밟지 말고 이제 속도만 줄이세요, 그냥.
와.
오케이.
와.
이야.
재밌다.
재밌어요?
네. 아, 진짜, 뭐,
<laughs> 자, 이게 지금 이게 승용차다 보니까 사실은 체감으로는 5.2초가 그렇게 강하게 느껴지진 않을 수도 있어요.
네.
실제로 만약 이게 승용차가 아니고 스포츠카면 딱딱하고 또 바로 가속할 수 있는 launch control까지 있으면 그러면 아마 체감은 훨씬 더 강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네.
근데 오늘 이거는 뭐 그나마 그 승용차다 보니까, 특히나 완전 최고급 승용차다 보니까 체감은 조금 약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처음 느끼기에 5.2초는 이게 제가 봤을 때 상당한 이게 경험이거든요. 자, 오늘 느낌, 소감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스포츠카들 보면 3초대, 4초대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5초대가 얼마나 빠르겠어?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laughs> 얕잡았는데,
<laughs> 얕잡아 봤구만. 예,
약 700m 전방
5초도 굉장히 빠릅니다.
<laughs> 이렇게 빠를 줄
안전운전하십시오.
놀랬어요. 네, 이렇게 빠를 줄 몰랐어요.
몰랐지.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예. 5초도 상당히 강력하죠.
네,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5.2초가 지나가네요.
예. 그렇죠. 아마 이제 뭐 차츰차츰 이게 속도에 익숙해지는 과정들이 필요하거든요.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속도에서 익숙해지면 뭐 4초, 3초, 와, 4초면 진짜 막 정신없이 빠르고, 3초, 4초부터는 0.1초씩 더 내려가는 거가 느낌이 막 달라져요.
오! 네. 아, 정말요?
그래서 한 3.5초하고 3.2초하고도 느낌이 진짜 달라요.
아, 그래요?
그럴 정도로. 근데 사실 3초 초반에 끊을 수 있는 차들은 거의 슈퍼카들밖에 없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정말 경험하기가 쉽지 않은, 네, 아마 앞으로 뭐 기회가 있겠죠. 그래서 한번 뭐 3.2초, 3초 정도 내려가려면 진짜 뭐 어마어마하게 빠르니까, 아, 글쎄, 1년 이내에 송은 씨가 3초대 차를 경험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앞으로 많은 경험들을 통해서 좀 다양하게 그 느낌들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잘 성장해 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잘 전달됐을지 모르겠어요. 네, 저는 더 재미있는 내용들 갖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와 삶을 사랑하는 사람들, 바로 당신이 모터리안입니다.
모터리언입니다.
<laughs> 아, 하트인 줄 알았어.
나는 M자로 바꿨지롱. <laughs> 하트 아니고 M자지롱.
<laughs>
<laughs>